그 다음으로 많이 하는 질문이 바로 이거에 사기당한 거, 돈 못 받은 거, 그런 질문인데, 일반적으로요, 사기당했다고 생각하면 이제 돈 못 받는 거 있어가지고 형사건 검토하는 거는 필수야. 형사로 검토해가지고 우리 와이프 그 고보경 변호사가 법률사무소 하시네. 어, 채권추심 전문 변호사로 등록을 해놨었어. 해놨어 지금도. 어, 근데 맨 먼저 검토하는 절차가 뭐냐면 이게 사기성이 있느냐 없느냐야. 왜? 사기로 고소를 하게 되면은 심리적 압박감은 본인한테 가는 거야, 그 채무자한테. 어? 그래서 아, 나 쫄려 진짜, 나 사기로 처벌받으면 어떡하지? 나 합의 보자 등등 나온단 말이야. 어? 나는 야, 그 로펌에 있을 때 나는 야, 채무자한테 그래서 야, 보증인 세워라. 네 와이프 딸 다 세워라. 와이프는 세우더라도 딸은 빼주세요. 아, 그래 알았어. 뭐 그렇게 해서 보증 세우고 막 이랬어. 그래서 형사건이 그렇게 압박이 강하단 말이야. 그거부터 검토를 해야 돼. 그리고 이 형사건이 안 될 경우는 민사소송 들어가야 돼. 민사소송을 내가 왜 하냐면, 민사 그 돈 없으면 안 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아니야. 채권 추심에 있어서 꽃은 뭐냐면은 소송 이후에 얘를 압박하는 거지. 어떻게 압박해? 어? 신용카드 못 쓰게 하고, 통장 뭐 다 압류해버리고, 집에 딱지 붙이고 괴롭힐 수 있는 요건은 민사소송이 끝나야지. 그 집행 부분에 있어서 괴롭히는 거야. 그 와중에 어? 우연히 지 와이프 이름, 다른 사람 이름으로 뭐, 어? 사업을 하거나 등등 기타 등등, 그거 증거 잡으면 그거 바로 형사건 들어갑니다. 십 년마다 연장하면 돼. 어? 그래서 내가 십 년 지난 십삼 년 된 채권을 받아낸 게 뭐냐면은 얘가 어느 순간 되면 정상화를 한단 말이야. 그때 돈을 빌려가서 그, 어, 파렴치한 짓을 해도 나중에 정상적 생활을 한단 말이야. 특히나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좋아. 그런데 연장을 해가지고 해가지고 했는데 나중에는 어, 집도 사고 배도 샀어. 그거 재산조사로 잡아낸 거야. 어? 법률사무소 아신 그 채권추심 전문하는 우리 와이프 사무실에서 재산조사, 어, 대한민국에 숨겨놓은 재산 그냥 부동산 명의로 돼 있으면 찾아 다. 그렇게 해서 찾아가지고 강제 집행해 버렸어. 이자만 칠천만 원 났어. 이자만. 이자까지 다 포함해서 받아야지 당연히. 응? 평생 갚을 때까지 악착같이 포기 안 하는 거지.